가세연, 제발 끝까지 법적 싸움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소한 거 있잖아요. 제가 고소한 것들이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나오는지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나오는지 끝까지 가서 법원의 판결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작가 소재원입니다. 제가 <laughs> 살다 살다 <laughs> 가세연의 라이브 방송을 봤습니다. 제가 나온다는 또 제보가 들어와서 그걸 봤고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이야기들 제가 하나하나 좀 친절하게 반박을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거짓이 거짓을 계속 쌓다 보면은 결국은 그게 진실같이 사람들은 받아들인다. 그래서 그분들이 저에게 했던 말들 그대로 반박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분들이 했던 게 이거예요. 이 책입니다. 이 책에 쓰여 있는 걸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처음에 프로필. 이 프로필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프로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부터 제가 정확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소재원, 키 187cm, 몸무게 78kg의 건장한 신체에 미모가 준수하고 왕자가 배에 새겨진 26세의 대한민국 씩씩한 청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키가 189예요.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 곱게 자랐지만 저는 아시다시피 어머니가 13살 때 가출을 하셨죠. 집을 나가셨죠. 그리고 26세의 대한민국 씩씩한 청년까지 맞고 미술대학 서양화과 재학 중 부친의 사업 부도로 급락. 저는 미대를 다닌 적이 없습니다. 진실이 아니에요. 그리고 부친의 사업 부도로 급락이라고 돼 있어요. 저희 아버지는 평생 미술교사를 하셨습니다. 예, 교육자셨어요. 다른 일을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뭐 선배의 탁월한 조련 덕분에 탄탄한 선수가 되어 나름 잘 나간다는 소리를 들으며 돈도 많이 범. 이것도 아니고요. 서울을 비롯하여 의정부, 원주, 목포, 용산, 성남 등을 전전하며 그 바닥 에이스로 맹활약. 물론 돈도 많이 벌었지만 여자도 상당수 올리고 가슴 시린 사랑도 여러 번 하다가 뜻한 바 있어 3년 만에 선수 생활을 청산. 앞으로 이 바닥을 뒹굴며 몸으로 알게 된 그늘진 세상의 위선과 욕망과 가증스러움을 까발리는 책을 쓰는 일에 매달리고픈 꿈을 갖고 있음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이 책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 책 속의 주인공의 삶이에요, 삶. 이 책에 나오는 주인공의 모습 그대로예요.
그걸 가지고 가세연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프로필을 보고 오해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출판사 사장님과 직접 통화도 했습니다. 낮에도 한번 하고 저녁에도 한번 하고. 그래서 출판사 사장님과 저랑 기억하는 게 일치하셨어요.
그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라고 뭐 아예 얘 쉽게 돈 벌려고 뭐 남창을 했던 애다, 더럽게 돈 벌고 있었던 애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남편에 대한 심각한 모욕하고 명예훼손을 한 10여 분간 방송에서 했어요.
그 초기 당시에는 원고를 보내오면서 그렇게 저희한테 써가지고 보내온 것이고, 그 전에는 거기에 다른 소개할 글도 없었고 그렇습니다.
이제 원래 원제가 화류계 일기였다가 바뀌게 됐고, 그 다음에 그걸 출판하는 과정에서 그냥 프로필 필모가 없어서 캐릭터 그 뭐지? 뭐 프로필을 썼는데 그게 이제 왜곡이 돼버린 거예요. 제가 이제 취재를 해서 썼다라는 건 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예, 벌써 뭐 20 몇 년 지난 건데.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그 사장님도 <laughs> 기억이 좀 가물가물 하시겠지만 제가 조금
아, 아니, 그것 때문에 이메일에 나한테 뭐 보낸 게 지금도 있나 오늘 찾아봤더니 그 기록이 뭐 너무 길어서 그런, 오래돼서 그런지.
예예.
아이고.
예.
저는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건요.
예.
그 사장님께서 프로필을 이렇게 해도 되느냐 해서 제가
예.
동의를 했습니다.
그런 건 있었을 거예요. 내가 보내고 그 동의하고 뭐 해서 한 거는 있는데 그런 거 외에 뭐 서로 뭐 얼굴도 그때는 보지 않았을 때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 지금 이 오랜 시간이 지난 상황에서 뭐 그 이상한 것들이 왜 자꾸 뭐 문제를 만들어 갖고 사람을 서로 힘들게 해더래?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작품 속의 캐릭터의 주인공 프로필을 제 프로필에 쓰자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사장님께서. 왜냐? 제가 어떤 필모도 없는 거예요. 어떠한 뭐 작품을 낸 적도 없고, 그렇다고 뭐 대학을 그렸었는데 나온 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에 대한 그 캐릭터를 차라리 프로필에 쓰는 건 어떠냐 해서 제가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동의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뉴스 하나, 뭐 뉴스엔 기사인가? 그걸 그 가세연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거 제가 인터뷰한 거 아니에요. 출판사 보도자료였습니다.
출판사 보도자료를 뿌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과장된 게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사실 그때 당시 제 필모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출판사로서는 그게 최선의 방법이 아니었을까도 싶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일했다고 여기 돼 있다고 하는데 3년 만에 선수 생활을 청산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증거 자료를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증거를 내놔. 그래서 제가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화면으로 띄워드릴게요. 이건 제가 직접 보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국민연금 가입 내역 조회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2002년 10월 달부터 국민연금에 가입이 돼 있다가 쭉 그동안 쭉 돼 있었습니다. 저는 일을 계속 쉬지 않고 했기 때문에. 그런 다음 2008년 1월까지 제가 국민연금에 가입이 돼 있었습니다. 보잘것없다고 누군가는 생각할 수 있는 직장이었지만 저는 국민연금에 가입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호스트바에서 일한 건 제 기억으로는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제가 글 쓰려고 왔다가 사기 당하고 노숙하고, 노숙 기간도 길진 않았으니까 바로 이제 호스트바라는 곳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그 전에 제가 터널이란 소설을 쓰고 실패해서 호스트바를 잔입 취재를 하게 된 겁니다. 그게 팩트예요. 그게 1년이 안 돼요. 다 합쳐봤자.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들을 썼는데도 그게 영화가 될 때까지 굉장히 텀이 길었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일을 해야만 했고, 그때 굉장히 좀 가난하게 살았죠. 그리고 남들이 볼 때는 너 보잘것없어 라고 생각할 정도로 좀 많이 가난하게 살았었죠. 뭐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해드린다는 게 조금 과거를 떠올리는 게 좀 마음이 아픈데, 굳이 해야 된다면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뉴스엔 기사에서 뭐 압구정 어쩌고저쩌고 했다는데 그건 제가 쓴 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제가 인터뷰한 게 아니라고요. 근데 뭔 제 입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십니까? 그건 책이 출판되면 뿌리는 보도자료예요. 보도자료에서 그런 걸 제가 했다고 얘기하시면 안 되죠. 그분들이 뭐 그대 갖고 얘기도 했어요. 그래서 뭐 호스트바 그거 또 뭐 일을 했다 이렇게 나왔다고. 근데 이건 말장난인 게요. 그 방송국에서 보낸 그냥 보낸 보도 자료일 뿐이에요. 이걸 보게 하려고 약간의 과정을 섞은 기사들이었다는 거죠. 거기를 보면요, 그대가 꽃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요, 그대가 꽃이라는 그 기사를 띄워놓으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뭐 너 이렇게 했잖아 임마 이렇게 했잖아요. 거기에도 분명히 나와요. 제가 취재를 위해서 호스트를 했다는 걸. 그대가 꽃도 한번 꼭 보세요. <laughs> 그거 좀 괜찮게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꼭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보도자료 돌린 것들 좀 제발 방송국이나 출판사에서 그런 거 가지고 마치 제가 한 것처럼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제가 보지도 못했어요. 보도자료를. 방송국 건. 그대가 꽃은요, 저한테 뭐 이렇게 돌릴게요 허락도 안 맡았다고요. 그냥 돌렸다고요. <laughs> 그 가로세로 하시는 분도 기자 출신이라고 들었는데 다 아시면서 그러시면 안 되죠. 이건 악의적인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말씀을 했던 게 저의 폭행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예, 폭행 사건 좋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그 폭행 사건의 진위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나, 아니면은 거기에 대한 허위 사실을 쓴 기자가 처벌받은 걸 설명을 드려야 하나 조금 앞뒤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그분들이 뭐 제가 폭행 사건에 휘말렸던 걸 얘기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팩트 체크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그대로를 읽어드릴게요. 이 기사가 가장 정확하게 나온 거예요. 엔터사 대표 인기작가 폭행 혐의로 징역형이라는 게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이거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이걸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냥 읽어보시고 판단을 해주십시오. 이게 조금의 틀림도 없는 팩트입니다. 소지원 작가는 지난 23일 폭행 사건에 연루돼 재판을 받게 됐다. 사건의 전말은 함께 자리하고 있었던 엔터테인먼트 대표 A씨가 우발적으로 먼저 폭행하게 됐고, 폭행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소 작가가 폭행을 행사하게 된 것으로 밝혀졌다. 이건 CCTV가 발견이 됐습니다. 경찰이 직접 CCTV를 발견했어요. 제가 30여 차례를 먼저 막고 있었습니다. 일방적으로.
이게 왜 그런지부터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하지만 재판 과정은 쉽지 않았다. A씨는 최초 진술에서 소 작가가 너 되게 기분 나쁘다, 정말 싫다 라며 저를 차 밖으로 끌고 나갔고, 소재원과 지인 2명이 아스팔트에다가 머리를 찢고 저를 폭행하였습니다 라고 진술했다. 하지만 2차 진술이 있었던 지난해 3월 차 안에서 소재원이 갑자기 너 그러다 맞는다 하면서 휴대전화로 뒤통수를 때렸습니다. 화가 나서 차에서 내렸더니 소재원이 내려 있었고, 다가가자 소재원이 먼저 제 목을 쳤습니다. 소재원의 1인이 뒤에서 제 허리를 잡았습니다. 소재원이 저를 수십 회 정도 주먹으로 가격하였습니다. 라고 진술을 번복했다. 두 번째 진술이 좀 더 구체적이고 제가 잔악한 놈으로 번복이 됐죠. 그러나 이 모든 주장은 A씨의 거짓말임이 밝혀졌다. 경찰은 사건 당일 두 사람의 폭행 사건이 담긴 CCTV를 발견했고, CCTV에는 소재원 작가가 A씨에게 일방적으로 30여 차례 폭행당하다가 나중에 대응을 한 장면이 녹화돼 있었다. CCTV를 본 A씨는 세 번째, 3차로 제 기억이 틀립니다. 제가 차에서 먼저 맞아서 흥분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라고 세 번째 진술을 바꿨다. 그 뒤로 A씨는 소 작가에게 12주의 상해를 입었고, 와, 12주나 입었대요. 소 작가에게 갑질을 당해서 벌어진 사건이며 차 안에서 자신이 먼저 맞았다고 주장하며 A씨의 일방적인 주장이 담긴 A씨 측 변론 요지서를 공개하고 기사화하기도 했다. 그러나 재판 증인신문 기록 확인 결과 변론 요지서의 내용도 재판 과정에서 거짓으로 밝혀졌다. 2차 공판이 열린 서울 서부지방법원, 이번에 낭동이 있었던 곳이죠. 예. 거기서 출석한 A씨의 증인 출석 신문 과정에서 폭행 사건 발생하기 10분 전 녹취서가 공개됐다. 그 녹취서에는 A씨가 작가에게 성매매를 제안하는 음성이 담겨 있었다. 소 작가 측 변호인이 녹취서를 공개하고 그에 관련된 자료를 틀려하자 A씨 측에서 자료 공개를 거부하는 일도 벌어졌다. 재판부는 자료 공개 거부를 인정했으나 해당 녹취서와 자료는 정식 증거로 채택했다.
자, 그게 이 녹취록입니다. 이제 저희가 대리기사를 기다리려고 그 건물에서 기다리다가 그 A씨가 너 차 있냐? 그래요. 그래서 제가 나 땡땡땡에 있지. 그 A씨가 그럼 이거 먼저 갔다 가자. 그러니까 A씨가 대신 현금 안 주고 떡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그게 뭐야? 돈 안 주지. 내가 돈이 없는데? 뭔데 그게? 라고 정확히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A씨가 마사지 받으며 떡을 칠 수 있는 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이제 욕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 아동성범죄를 그린 영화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화를 많이 내는 편인데, 이 부분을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엄청나게 화를 내요. 말 못할 비판을 많이 했어요. 진짜 온갖 욕을 한 건 맞습니다. 제가 뭐 너희 막 하면서 저보다 형인데 엄청나게 욕을 한 건 맞아요. 그랬던 과정이었습니다. 계속 그리고 기사를 읽어드릴게요. 그뿐만 아니라 차 안에서 먼저 맞았던 A씨의 주장 역시 허위로 밝혀졌다. 함께 차 안에 있던 지인의 사실 확인서에 따르면 소 작가가 차 안에서 먼저 맞았고 차에서 내린 A씨를 따라 나간 소 작가가 여전히 정신 못 차렸네. 여자 적당히 밝혀라 라는 말을 A씨에게 하자 다시 A씨가 소 작가를 폭행하기 시작했다고 적혀 있었다. 판사는 땡땡땡의 사실 확인서를 인정하나요? 라고 A씨한테 물었고 A씨는 아니, 일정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 라며 기존 진술을 또 네 번째로 반복했습니다. 소 작가가 전치 12주의 상해를 입었다며, 소 작가에게 전치 12주의 상해를 입었다면 상해 진단서가 아닌 일반 진단서를 제출한 부분도 검사 측에 인정되지 않았다. 그뿐만 아니라 A씨는 소 작가와 함께 알고 지낸 영화 감독에게 자신이 일방적으로 맞았다고 말하며 명예를 훼손한 사실까지도 인정을 했다. 재판 과정에서 인정했습니다. 뭐 이 사람에게 이런 얘기 한 적 있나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A씨는 소 작가가 술값을 대납시켜왔다고 사건과 관계없는 주장까지 했으나 본지에서 소 작가가 A씨를 만났다고 입증된 날들의 문자 내용과 당일 카드 내역을 확인한 결과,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제가 만났을 때 카카오톡으로 주고받은 대화나 그런 걸 다 확인한 결과 소 작가가 A씨를 만난 날 계산한 금액은 총 421만원. 제가 그분을 만날 때도 제가 사용을 했다는 거죠. 421만원치를 뭐 10만원, 20만원이든 계속 사용을 했습니다.
A씨는 변린 요지서를 통해 8만원의 영수증을 제출했다. 제 술값을 대납시켰다고 하면서 8만원의 영수증만 제출했어요. 저는 이 사람과 만났다고 인정된 그 카카오톡 기록 같은 걸 다 해가지고 421만원을 제가 정확히 측정을 했거든요. 결국 공소장에는 A씨가 소작가의 언행에 화가 나서 폭행했고, 소작가에게 전치 4주의 상해를 입혔으며, 소작가는 추후 폭행에 대응하다가 A씨에게 전치 6주의 상해를 입힌 사실이 그대로 유지됐다. 공소장에, 그러니까 사건 기록에는 이거 다 인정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소재원의 말에 언행에 화가 나서 먼저 폭행을 했잖아. 그래서 소재원이 그걸 대응하다가 너한테 상해를 입힌 거잖아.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뒤로도 A씨는 또다시 변론 요지서를 통해 재판 과정에서 자신이 했던 모든 진술이 공황장애를 겪고 있어 제대로 된 진술을 하지 못했다고 5차례나 진술을 번복하기도 했다. 반면 소작가는 지속적으로 소작가의 아내와 주변 사람들이 용서를 구했으며 합의를 거부하는 A씨에게 피해 보상금을 입금하며 재판부에 선처를 구했다. 일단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 사람을 비난했던 거, 욕설한 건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한테 그런 성매매를 제안했으면 안 됐어요. 그런데 감히 그런 성매매를 제안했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한 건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때린다고 저도 같이 대응을 해서 때린 건, 폭행은 저도 잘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사과와 피해 보상을 입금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30여 차례를 맞았어요. 먼저. 그냥 맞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당시에는. 제가 주먹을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맞다가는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감이 있었겠죠. 잘 기억은 안 납니다. 왜 그랬는지 제가. <laughs> 근데 욱하기도 하고 뭐 분노도 밀려왔고 계속 맞고 있으니까 30대를 맞는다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일방적으로. 네, 그래서 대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내가 저를 그나마 이렇게 예민하고 작가에다가 구설수도 많은데도 같이 살아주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떳떳하거든요. 저는 아내에게 모든 걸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제 법적인 건 다 대응도 같이 해줍니다. 아내가 다 정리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가짜 기사를 쓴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게 팩트고요. 뭐 제가 갑질을 했네, 뭐 그 사람에게 뭐 그런 기사를 쓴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 기사 다 삭제됐고요. 언론중재위원회 가서 삭제됐고요. 그 사람들 손해배상도 했습니다. 제가 이걸 판결문은 그 개인정보가 있어서 보여주면 안 된대요. 근데 화면으로는 띄워드릴게요. 다 모자이크 처리해서 띄워드릴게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명예훼손으로 땡땡땡 기자 벌금 700만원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요, 벌금이 1,000만원인가 1,500 나왔어요. 1,000만원 나왔던 것 같아요. 잘 기억도 안 납니다. 오래돼서. 그런데 이제 부당하다 해서 뭐 정식재판을 청구했고, 그래서 이분이 700만원을 받았는데, 기자가 1,000만원에서 700만원 정도 받는 건 많은 사람들이 아시겠지만 굉장히 높은 금액입니다. 그러면 그 기사는 완벽하게 허위라는 걸 입증한 거죠. 그다음 민사도 판결 받았습니다. 민사도 인정을 받아서 손해배상도 받았습니다. 예, 그분들이 쓴 대부분이 다 거짓이다라고 판결을 나왔어요. 그것도 나중에 모자이크해서 제가 지금 띄워드릴게요. 이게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이게 조금의 뭐 정보라도 실명이나 뭐 어디 회사인지만 나와도 그게 개인정보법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변호사들이 절대 그런 거 얘기할 때는 그 죄명하고 벌금 그 정도만 얘기를 해라. 그리고 손해배상을 받았다 그 정도만 얘기해라. 깊이 어떤 기사를 썼는지까지 들어가면 그게 특정되면 안 된대요. 그럼 또 그것도 명예훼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까지 못 보여드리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됐나요? 다? 예, 여기까지가 저에 대한 이제 논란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그분들이 또 뭐라고 말씀하셨지? 너무 많아서. 자, 이제 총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들이 저에게 뭐 책 표지 보여준 거, 그건 출판사 사장님과도 통화를 해서 정리가 된 거였습니다. 확인시켜 드렸죠. 그 다음에 코수술. 아, 이거 빼먹었네요. <laughs> 너무 많은 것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좀 많이 빼먹네요. 보십시오. 제가 코수술을 했대요. 그때 여기 뾰루지가 났었어요. 제가 뾰루지가 잘 납니다. 근데 그 뾰루지 난 거 가지고 코수술했다 뭐 그렇게 하는데, 저 코수술 안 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그 뾰루지 난 사실 하나로 굉장히 과장을 하는 그런 것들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것도 제가 언론중재위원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가서 제 거 가짜뉴스 다 삭제를 할 때 그 언중위 위원분들이 그러셨어요. 거기에는 현직 판사분도 계시고 변호사님도 계시고 기자분도 계시고 다 있으세요. 언중위 위원분들은요. 그래서 제 가짜뉴스를 쓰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가짜뉴스를 쓴 사람들 지금 가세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아, 나는 있는 거 이렇게 쓴 거다. 이렇게 있는 거 얘기한 거다. 그런데 언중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소재원한테 확인했냐? 아무도 안 했거든요. 그러면 언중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건 기사가 아니다. 논평이다. 이건 삭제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다른 기자들도 처벌을 받았어요. 민사랑 형사로요. 가세연 하시는 분들 다 기자분들이라고 저는 들었는데 맞나요? 그 기자 출신 아니신가요? 그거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이? 그럼 이거 아시는데 왜 이걸 왜 이렇게 뭐 이건 허위사실이 아니다 어쩐다 그러세요? 저한테 확인을 하셨어야죠. <laughs> 누가 제보해줬어요. 이거 제보 받으신다면서요, 단톡방에서. <laughs> 단톡방에서 제보 받아서 쓰신 거잖아요. 근데요, 중요한 건 제보자가 있어도요 확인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허위사실이에요. 그게 사실이 아닐 때. 근데 지금 하신 게 제가 보도자료 뿌린 거 저 인터뷰한 적 없습니다. 그거 확인하셨습니까? 안 하시고 그냥 쓰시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뭔가 기반을 두고 굉장히 부풀리거나 과장하거나 그 기반에서 거짓으로 계속 가지를 뻗어 나가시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렇게 하시고 계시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까지 저 호빠 취재하신다고 하셨는데 하세요. <laughs> 저 아는 사람들 없을 겁니다. <laughs> 대전 유성 가신다고요? 제발 가세요. <laughs> 거기 가서 저 아냐고 물어보세요. <laughs> 제발 물어보시면서 그냥 다 어디 어디 다 가보신다면서요? 가보시면 됩니다. 제가요, 오죽하면은 2020년, 22년도에 다시 한번 취재를 하러 갔잖아요. 제가 일했을 때 그 나이 또래면 아마 메인 정도? 그러니까 마담 정도는 돼 있을 사람들인데 한 명도 저를 알아본 사람이 없어요. 왜일까요? 저를 모르기 때문에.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가세연, 제발 끝까지 법적 싸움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소한 거 있잖아요. 제가 고소한 것들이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나오는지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나오는지 끝까지 가서 법원의 판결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항상 이런 논란이 너무 짜증났어요. 왜냐면 이런 논란을 종식시켜 줄 수 있는 기회가 없었거든요. 저는 이걸 법원을 통해서 정확히 판결을 받겠습니다. 판단을 받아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끝까지 올려드릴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한 2년, 3년 걸릴 수도 있어요. 한번 해보니까 이게 뭐 항소심도 있을 거고 항소심 안 하더라도 최하 1년은 걸리더라고요. 그때까지 여러분 저랑 함께 이 재판, 이 판결 한번 같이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끝을 내야죠. 네, 힘들지만 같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